안녕하세요. 맷돌체조 강사 어연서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오늘도 어, 맷돌체조 일부 운동 함께 해보고 천년지기 예, 레크댄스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되셨나요? 준비하시고 자, 예, 연기 운동 흔들어서 자, 한 번 더.
운동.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중심운동.
중심운동,
천천히 그냥 걸어주세요. 어, 반대로 양손 허리, 오른발 옆으로 무릎 쓰지 마시고 골반을 좌우로 쭉쭉 시원하게 밀어주시고 일곱, 여덟, 저, 저 어깨를 틀어서 어, 오른손 앞에서 위로 팔뒤꿈치 펴서 손끝에 힘 주시고 쭉쭉 들어서 올려주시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기운동, 심기운동, 폐기운동, 보기운동, 근기운동,
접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승기운동, 혈기운동,
뒤로 두 번, 앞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두 번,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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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크게 돌려서 허리 받쳐서 천장 보시고 앞으로 돌려서 엎드려 주시고 옆으로 감아서 옆구리 늘려주시고 반대로 돌려서 늘려주시고 반대발 번갈아 발등을 짚어줍니다.
문기운동, 정기운동, 간기운동, 추기운동,
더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기운동,
어, 네, 맷돌을 돌려주시고,
맷돌을 돌려주세요.
네, 이렇게 일부 운동, 예, 함께 해드렸습니다. 이제 예, 천년지기 예, 레크댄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걸으시고 제트박스, 네, 아래로. 정말 좋은 친구야. 둘, 셋, 넷.
내가 지쳐 있을 때,
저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위로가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둘, 셋, 넷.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아래로 위로. 정말 좋은 친구야. 둘, 셋, 넷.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위로가
둘, 셋, 넷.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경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둘, 셋, 넷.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네. <laughs> 예, 시-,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셨죠? 예, 자꾸 영상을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